구독, 구, 좋아요, 꾹꾹.
우리 그 전에 루아가 아빠한테 이렇게 똥 묻혀가지고 장난쳤던 거 기억나? 그래서 우리도 아빠한테 장난을 쳐볼 거야. 똥 만들기 우리 그때 웅진에서 봤던 거 영상 기억나지? 휴지심 모아가지고 똥 만들기 하는 거? 우리 그거 해보자. 예예.
똥.
루아 지금 똥 마렵다고? 어, 똥 싸고 나와 루아야.
아니야.
똥 싸고 나와.
아니, 내가 보여주는 거야.
보여줘.
봐봐.
어? 뭐야?
똥이야.
똥 쌌어, 여기다가?
아니, 누, 내 우리가 똥을 만들어.
어. 어, 뭐야? 이거 루아 똥 싼 거야?
아니, 내가 똥을 만들어 놓은 거야.
어? 만들어.